안녕하세요, 오늘 드디어 오피셜 트레일러가 나왔어요, 배드보디에서 지금 올라온 지한 4분 전도 됐거든요? 너, 지금 좀또 벌써 2002, 2 2 2 0 0 0 회인데 저 2만 회라는 걸까요? 뭐 여튼 엄청 많이 또 벌써 조회수가 막 저렇게 터졌어요. 하여튼 지금 또 너무 또 두근대는 마음으로 하고 저도 한번 이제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, 너무 좋아. 어렸을 때 아역 연기가 나왔어. 아빠들도 이제 등장했네요. 그때는 엄마만 나왔는데. <laughs> <laughs> 큰일났다 큰일났어 콩2 <laughs> 2 폭발한다 너무 빠졌던 건가? 누가 도 입으로 들어온데? Oh, I think so. I don't know who I am. I d o จากคนที่ไม่ควรเป็นเพื่อนกันสู่คนที่รู้สึกกันเกินกว่าคำว่าเพื่อนควานจะมเอจโรบิโอชลีเีย โอ้โหน่าดูดีน่าสนุกสุดสุดโหร่างกัน

มันกลังเล่นเกมอะไรันเ้สามาหาปานที่บ้านเนี่ยไม่ได้สอนเรื่องมารยาทเ่อพูดจาเขาดีๆหน่อยแลวสอนด้วยไหมว่าถ้าเกิดบ้านไหนเขาไม่ต้อนรับเนี่ยอย่ามาวุ่นวายด้เรูหนอยไ่กบ้านไหนเข่ต้อรบเอตุ่นว 저렇게 벗어 미쳤어 미쳤어 마지막 아! 어요 마지막? 미쳤나 진 너, 너무 또나 가슴 설레가지고 이제 큰일 났어 어떻게 배드버디 어떻게 기다려 미치겠네 내가 오미 너무 멋있고 나논이도 되게 훨씬 더 예쁘게 예쁘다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나논이 내가 계속 생겼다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좀 뭐라고 할지 좀더좀더 좀더 이렇게 오미 옆에 있으니까 자꾸 가녀려져 너무 좋아 어떡해 대박이네 이거는 배드버디 난리난다 이제. 아나어떡해 너무 너무 기대돼요. 어 이번에 온 <laughs> 이번에 빌킨피피도 이제 한국 온다 그래서 지금 너무 너무 기쁘거든요. 태국에서 아 태국이 아니라 한국에서 테드 더잘됐으면 좋겠어요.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.